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서로서로 덕담 나누면서 이야기꽃을 피우셨을 텐데, 특히 어제는 거실에 모여 앉아 임영웅 영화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 보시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 나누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우리 별빛님들 친척분들이나 가족분들한테 임영웅 노래 한 곡 한 곡 나올 때마다 홍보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네요. 지금 나오는 노래는 임영웅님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다. 이번 노래는 온기인데 영화로 만들어졌던 곡으로 대한민국 최고 작사가 김이나님이 직접 가사말을 쓴 노래로 위로가 되는 내용 잘 느껴보시면 좋겠다. 화면에 보이는 경기장 그라운드가 조금 특이한데 잔디 보호하기 위해서 흰 천을 깔았고 가운데 좌석은 다 비워놓은 것이다. 무려 사십억 넘게 비용을 포기하면서까지 임영웅님이 선한 영향력을 보여준 인상적인 장면이다. 혹시 보면서 올림픽 같은 느낌 들지 않느냐? 수많은 이야기를 가족분들에게 전하셨던 영웅시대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특히 가족들 모두 임영웅 노래에 빠져서 조용히 가-, 노래 감상 모드로 감탄하며 영화를 보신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특히 이번 설 특집 영화를 통해 임영웅을 다시 보게 되었다며 가족분들이 변한 것 같다는 이야기를 전한 팬들의 반응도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영화를 보다가 응원봉 한번 가져와 보라며 전혀 관심 없던 남편분이 응원봉을 흔들기도 했고, 자녀분들도 내가 응원하는 아이돌이 티비로 방송되면 정말 좋겠다며 부러워하기도 했다면서 임영웅 티셔츠를 이제 가족들이 모두 세트로 맞춰 입자는 농담 반 진담 반 이야기도 했다는 반응도 나왔네요. 이번에 임영웅 콘서트 영화 티비 방영은 정말 신의 한 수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임영웅의 진가를 알게 되는 소중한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이 티비 앞에 모두 모여 앉아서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냈을 텐데요. 이번 설 명절은 임영웅 영화가 있어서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고, 광고 빼고 한 시간 삼십 분이라는 긴 시간이 화살처럼 순삭으로 지나가며 한 시간이 마치 일 초같이 빠르게 흘러가는 마법 같은 기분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별빛님들 가족들은 물론 카톡이나 메신저를 통해서도 동료 영웅시대 분들과 이야기 나누며 영화 보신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공감의 시간을 보내며 더욱더 행복한 티비 시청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동안 영화를 여러 차례 보고 브이오디를 통해서도 보았는데 어제 티비로 방송되는 영화를 보니 더욱더 감회가 새롭고 그 감동이 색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다며 지난해 오월의 추억이 새록새록 다시 떠오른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특히나 이번 설 영화를 통해서 느낀 것은 구성이 좀 더 탄탄해지고 재미와 예능감, 다채로움이 더 강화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특히 스태프분들의 목소리와 솔직한 인터뷰가 들어가면서 다채롭고 입체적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느낌을 받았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노래 한 곡 한 곡을 녹음할 때 마음이 들 때까지 수십 번, 수백 번 연습하면서 최선을 찾아가는 것처럼 이번 상암 콘서트를 다시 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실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결국 후회 없는 공연을 만들기 위해 전 과정을 한편의 다큐멘터리처럼 또 한편의 시처럼 만들어가려는 임영웅님의 장인정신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네요. 새삼 높은 곳에 리프트를 타고 무서운 가운데에서도 팬들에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려는 임영웅님의 진심이 느껴졌고, 열기구를 타고 한 발짝이라도 더 다가가서 팬들을 만나려는 임영웅님의 마음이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가창력에 반하고 멋진 비주얼에 또 한 번 반하게 되었던 정말 새로운 느낌의 영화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N차 관람을 통해서 영화를 보았지만 볼 때마다 신선하다는 생각을 감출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I am Hero the Stadium 티비 방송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추석 영화 시청률 관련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소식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티비 영화 소식입니다. 이번 설 명절 영화는 새로움을 많이 발견하게 해주었는데요. 임영웅 노래만으로도 사실 완벽했지만 노래 사이사이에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한 스태프분들의 모습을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더 큰 감동을 받게 되었죠. 여러 개의 챕터로 나누어서 스토리를 따라가며 노래를 듣는 재미도 더욱 좋았는데요. 특히나 이번 영화에서는 임영웅의 땀방울이 더욱더 가슴 깊이 다가왔습니다. 이마에 송글송글 맺힌 땀방울이 뺨 위로 흐르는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정성과 노력을 기울였는지 제대로 느낄 수 있었는데, 완성도 높은 콘서트를 위해 임영웅님은 물론 스태프 한 분 한 분이 열과 성을 다하는 모습이 모여서 최고의 콘서트를 만들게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한편 이번 티비 영화를 보며 더욱 좋았던 것은 바로 코앞에서 임영웅 얼굴을 마주하고 보게 되었던 점인데, 대형 티비가 있는 분들은 정말 임영웅의 얼굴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더욱더 특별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노래 부르는 임영웅의 모습이 오만 명 관객이 아니라 마치 나만을 위해서 불러주는 노래 같다는 생각이 들며 티비 속으로 푹 빠져들었던 것 같은데요. 예쁜 얼굴로 환하게 웃고 노래하는 모습을 보는 그 순간순간이 정말 행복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본 지 몇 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인생 찬가가 나오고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시간 순삭이라는 생각이 들며 벌써 끝났네 하는 아쉬움이 몰려왔고, 방송이 끝나자 깊은 여운이 밀려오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넷플릭스를 통해서 임영웅 영화를 보고 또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임영웅이 둘째 날 공연을 할 때 쏟아지는 빗방울을 맞으면서 행복해하는 얼굴을 보며 비 오는 것이 오히려 좋다고 했던 긍정적인 마인드도 정말 좋았는데요. 공연 당시에는 정말 많은 걱정을 했지만 티비를 통해 영상을 보니 비가 와서 오히려 영화가 더 다채롭고 풍성해진 것 같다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네요.
위기에 처했을 때 슬기롭게 대처하는 임영웅 모습도 보기 좋았고, 어려운 상황이 되니 스태프들이나 관객들이 모두 더 똘똘 뭉쳐서 하나된 마음으로 임영웅을 응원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빗속에서 열창하는 임영웅 모습이 다시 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콘서트는 아낌없이 투자를 했던 것이 잘 느껴졌는데 매번 임영웅 영화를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이번 상암 콘서트는 퀄리티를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투자하는 임영웅의 진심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죠. 태양 같은 멋진 배경 속으로 하늘 높이 올라가는 리프트를 비롯해 헬륨 풍선 기구를 타고 콘서트장 높은 곳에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면 임영웅은 신기하고 재미있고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는데 아낌없이 돈을 썼고, 바닥에 올림픽처럼 미디어 아트를 통해 근사한 배경도 만들고 폭죽도 팡팡 터트리면서 콘서트장 전체 분위기를 축제의 장으로 만들었던 모습이 티비 화면을 통해서 그대로 전달되는 것 같았는데요. 귀호강은 물론 눈호강, 거기에 가슴 호강까지 시켜주는 벅찬 감동으로 어제 설날 저녁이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하고 의미 있고 그리고 가족 간의 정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던 순간을 만들어 주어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시청률 소식입니다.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에서는 이번 임영웅의 I am Hero the Stadium 영화 시청률을 공개했는데요. 역시 임영웅의 영향력이 놀랍기만 하네요. 먼저 수도권 종합편성 시청률을 보면 임영웅의 I am Hero the Stadium 일 부 시청률은 사 점 육공칠 포인트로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 위는 삼 점 팔팔구 포인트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별한 것은 전국 팬심 쟁탈쇼 미스쓰리랑 이 부가 삼 점 구육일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임영웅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으로 몰린 시청자들의 힘을 받아서 뉴스까지 시청률로 이어지고 그 후 밤 시간대 높은 시청률을 보여주었는데 티비조선이 편성해서 임영웅 덕을 확실하게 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편 전국 시청률은 미스쓰리랑 이 부가 일 위, 그리고 설 특집 영화 I am Hero the Stadium 일 부와 이 부가 나란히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해서 수도권과 전국 모두 높은 시청률을 차지했습니다. 한편 지상파 시청률도 확인해보면 설 특집 트롯 대잔치는 오 점 구 퍼센트로 육 위를 차지했는데 임영웅의 영화와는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미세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지상파와 종편의 매체 차이를 고려해본다면 정말 임영웅의 방송의 영향력을 제대로 볼 수 있었는데요. 히어로의 존재감이 놀랍기만 하네요. 다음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뉴스원에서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우뚝 선 케이팝 아티스트들의 생생한 사진과 최신 기사, 화제 동영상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원스톱 플랫폼 스타 원픽을 런칭하고 케이팝 아이돌과 케이팝 트로트 스타 중 최근 이 주 동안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사진의 주인공들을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소개하는 스타 원픽 코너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임영웅이 변함없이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평소 편안하고 부담없는 패션 센스를 선보이고 있는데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 그리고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총 육 일 동안 고척 스카이돔에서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을 개최하고 팬들과 만났으며 올해 설에도 팬들과 티비조선과 넷플릭스를 통해서 임영웅님의 첫 스타디움 입성기를 다룬 영화 임영웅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방영한 점이 이번 일 위 선정에 시너지를 주었다고 선정 이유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브랜드 평판 소식입니다. 가수 임영웅님이 일월 타 브랜드 평판 솔로 가수 일 위에 오르며 인기를 빛냈는데요. 이십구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스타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오년 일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이 위를 차지했는데 일 위는 블랙핑크, 그리고 삼 위는 비티에스가 차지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이번 집계에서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지수 포함 총 팔백이십일만 삼천칠백이십일 점을 획득했는데요. 솔로 가수로서는 일 위에 해당되는 기록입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측은 임영웅 브랜드를 통해서 스타는 팬이 만든다는 것을 입증한 팬덤 아이콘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임영웅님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더 높여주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데이터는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구일까지 한 달 동안 측정한 스타 브랜드 빅데이터 이억 구천삼백육십칠만 이천사백오십사 개를 소비자 행동 분석을 통해서 스타 브랜드에 대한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를 측정했는데요. 지난달에 비해서 임영웅님은 한 계단 더 상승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지표로 스타 브랜드 평판 분석은 스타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과의 관계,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는 지표인데요. 스타 브랜드 평판 세부 지표에 가중치로 추천 지수가 포함되어서 집계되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